바로 암흑의 빛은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걸 소개할 건데 눈높이 선생님이 보내줬어요. 여기 공부 작문 콘센트 이것도
작고 하얀 빛을 합쳐 강력한 힘이 돼버린다.
왜 마지막에 전라도 사투리가 나오지?
보내주셨어요. 이것도.
아무래도 사기꾼 같아요. 이건 절대 사기가 아닙니다.
뭐 제가 진짜 너무 많이 해요. 저 이거 없어요.
세계 각지의 실력 있는
오빠 이거 나한테 원래 없었지?
예언이 적중한다는 걸
오빠 이거 나한테 원래 이거 없었지? 어?
암흑의 빛을 몸에 맞은 자는
이거 진짜 없었대요. 저한테 오빠가.
되는 초능력자.
그래서 제가 이걸 했는데 이거 포스터 아니에요.
그리고 작고 하얀 빛을 몸에 맞은 자는 정의의 초능력자가 되는 것입니다.
포스터걸요? 네, 여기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럼 우리 갑자기 초능력을 갖게 된 게 그 빛을 맞았기 때문이군요.
예, 그렇습니다.
뭔 소리야? 너희가 퀴즈를 맞췄다는 뜻이 아니야.
아니라고요? 상금을 주거나 가족 세계 일주 여행권을 상품으로 주는 줄 알았는데.
대신 너희 초능력이라는 굉장한 능력을 갖게 됐잖아.
이런 것도 할 수 있어요. 투명인간.
그래도 전 솔직히 아직도 실감이 나질 않네요.
여기 연필이요.
우리 애들이 초능력자가 됐다니.
연필.
원래
연필 두 자루, 여기 샴푸 한 자루, 샴푸 연필, 지
누구나 가지고 있는 못하는 것뿐. 그렇게 이 아이들에게 잠재돼 있던 힘을
이건 필통. 필통 하나 뚝 엎어 이렇게 열고 올게요. 냈어요. 여기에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이죠?
삼류 기업도 못 되는 회사까지 파괴해버리네요.
삼류라는 소리 좀 하지 마.
1 1 1 1 2 2 2 3 3 2 4 4 2 5 2 2 6 7 2 6 6 2 7 7 2 8 8 2 9 9 10죠.
저 사람 뭐야?
숫자대로
제가 볼 때 저자는 암흑의 빛을 맞은 게 틀림없습니다.
그리고 암흑의 힘을 물리칠 수 있는 건 두 개의 작고 하얀 빛을 맞은 당신의 아이들뿐입니다.
영어로 차례대로.
엉덩이 땡!
스티커.
해보잖아야
정말로 쟤들이 물리칠 수 있을까요?
아마도.
네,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헛수고하지 마. 그 누구도 날 쓰러뜨릴 수 없을 테니까.
아, 어딨어. 빨리 꺼내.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저 차에서 나랑 똑같은 힘이 발산되고 있어.
자, 짱구야. 더 이상 도시를 파괴하지 못하게 저자한테 텔레파시를 보내다오.
쓰기 아니에요? 선생님.
텔레파시.
근데 일본이요.
아, 그러니까 그게 네가 원하는 게 뭔지 보여주라고.
그렇구나. 제가 원하는 거요?
이거,
설마 저런 어린 애가?
잠깐만 기다리세요. 다시 넣고 넣고요. 이렇게 두루두루 한 손으로 이렇게 쓸 수 있는데
내 일을 방해하지 못해.
더 이상 파괴하게 놔둘 순 없어.
지옥으로 떨어지기 전에 이름이라도 말할 기회를 주지.
국제초능력 조정위원회 IBAC 영림마을구.
바이바이 잘.